안녕하세요. 제가 처음 목소리를 녹음하면서 이렇게 처음 그래니를 해보는데요. 요즘 유튜브 보면 어, 라치아쿠님이 그래니를 많이 하시죠? 근데 엄청 잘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아직 저는 이 그래니를 처음 시작해보기 때문에 먼저 practice mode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좀 적응이 되면 그때부터 이지 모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익스트림 모드 절대 못 깨요. 자, 그럼 한번 한번 시작해 볼게요. 근데 이거는 소리 지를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오늘 다운로드 받아서 오늘 처음 시작하거든요. 공략들을 제가 좀 알고 있거든요. 우와, 이게 보던 거랑 실제로 하니까 좀 다르긴 해요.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왜 안 되지? 여기서 보면 이렇게 해가지고 드라이버 떨어뜨리던데? 왜 나는 안 되는 거지? 이런 씨. 어, 깜짝이야. 이 버그 막아놨나요? 조금만 더 하다가 안 되면 그냥 포기할게요. 포기할게요. 아니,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깜짝. 나 또 못, 나 또 못 떨어뜨렸어.
화난다, 화난다. 진짜 화난다. 이거 지금 제 이거 보기 싫은 분들은 그냥 건너뛰세요. 제가 포기를 모르는 남자거든요. 그 기분 좋은 소리가 안 나네요. 이거 연습 진짜 많이 해야겠다. 이거 저번에 김엠팔님이 하시는 걸 봤는데 엄청 쉽게 하시던데 한 번에 딱 성공하시던데 이게 어려운 거였구나. 아, 진짜 안 된다. 아, 건너뛰셔도 좋습니다. 저 같아도 건너뛸 것 같아요. 짜증나서. 이게 연습 모드라서 다행이지. 이게 왜 여기 가니? 이거 버그 막아놨나요? 진짜로? 버그? 어, 됐다. 어? 어? 지금 건드렸는데? 왜 안 되지? 지금 소리 들으셨죠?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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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근데 왜 얘만 떨어지지? 아, 이 통은 저도 잘 이게 사라지네요? 혹시 코드 있나 한번 확인하고, 없고. 어, 어, 땀난다, 갑자기. 여기 황금 열쇠 들어있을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아니네. 역시 초보자야. 저는 뉴비예요. 그래니 초보자. 이, 이 차키는 저기 밑에다 사용할 수 있는 거를, 아, 여기 밑에다가. 세모익? 갑자기 필요 없는 게 나온. 샷건 부품은 별로 필요 없고. 음, 일단 여기는 볼 일이 없는 것 같아. 차키 필요 없어, 이제. 일단 여기 옆에 한번 확인. 어? 코드가 여기서도 나오는구나. 아, 코드는 원래 다른 데 막 붙어있지 않아요?
난 왜 지금까지 계속 저기 코드가 붙어있을 거라고만 생각했지? 삐그덕거리는 곳이 굉장히 많, 많네요. 망치다. 나이스. 아, 저절로 열리는구나. 가서 열어야 되는 줄 알았네. 네, 갑자기 말씀드리긴 했지만 저 구독 좀 해주세요. 저도 구독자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깜짝이야. 깜짝아. 아, 깜짝아. 씨. 원래 저번에 이거 소리 날 때도 있고 안 날 때도 있지 않아요? 무조건 소리가 나는 건가? 그래도 이게 제가 본 게 많아서 이 정도 하는 거지. 만약에 제가 처음 시작했으면 저 아무것도 못해요. 굳이 망치를 안 들고 가도 되지만 문 여는 게 귀찮아요. 아, 여기 니퍼가 있어야 되지. 굳이 열기가 귀찮으니까 혹시 그냥 들고 다니는 거야. 그냥 오, 그냥 온 김에 그냥 다 부숴줍시다. 혹시나 또 걸릴 수도 있으니까. 어, 니, 어, 어, 니퍼. 우와, 바로 옆에서 할 수 있게 만들어놨네? 좀 떨어질 뻔했다. 어, 그럼 톱니바퀴 저 다 모았네요? 근데 잠시만, 여기, 여기 니퍼를 여기서 일어나면 죽습니다. 제가 많은 유튜버들이 여기서 일어나다가 죽은 걸 봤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허무하게 목숨을 낭비하기 싫은 마음에 일어나지 않겠습니다. 여기 파란 키가 설마... 오! 석, 석궁키! 웨폰키. 여기, 여기가 파란 키가 있나? 여긴 아무것도 없네요. 어, 이거 잠깐 여기다 던져주고 웨폰키를 먹으러 갑시다. 근데 여기도 Easter egg가 있죠? 떨어뜨린 다음에 한 다음에 여기 열리는 거. 여기다가 이런 거랑 비슷한 책을 여기다 꽂아주면 여기서 어, 그래니의 딸이 나옵니다. 알고 있겠지만.
다 알고 있으시죠, 그거? 제가 괜한 말씀을, 괜한 말을 했네요. 샷건 부품이 여기도 있구나. 아니, 이걸로, 이걸로는 저기 밑에 뭐라고 했지? 그 초록 색깔 빛이 나는, 그러니까 바닥이 초록색인 거기 가가지고 그 얼음 트랩 있는 데 있잖아요. 거기. 거기에서 이 석궁을 쓰면 그걸 얻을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이거 왜 먹은 거지? 지금 아예 필요가 없는데. 톱니바퀴 마스터키. 톱니바퀴 저 어디인지 알아요. 아, 맞다. 사각키가 있어야지. 여기 하나 있었어요. 사각키가 전 어딘지 모르네요. 어, 여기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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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저기다 석궁을 들고 갑시다. 깨는데 아무리 제가 못한다, 아, 못하죠. Practice mode라고 해도 제가 오래 걸릴 수가 있어요. 처음에 해보는 거기 때문에. 어? 아까 분명히 제가 그 석궁 어디 갔지? 화살, 아니 화살이 아니라 석궁 총알 어디 갔지? 음, 아까 분명히 먹은 것 같은데 갑자기 사라졌네. 어쩔 수 없이 여기서 하나를 더 먹고 가는 수밖에. 이런 게 진짜 귀찮아요. 깜, 깜짝아, 깜짝아. 소리에 예민해가지고요, 제가. 안 들어가죠? 여기 좀 속도 좀 늘려주셨으면 좋겠다. 개발자님이. 여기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에임이 안 좋으면 바로 틀려버리거든요. 오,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오, 왜 이렇게 느려? 아, 앉아있구나. 어? 여기 총알이 있... 어, 수박이다! 수박이 여기 있었구나. 여기서 잠깐 앉아서. 이제 석궁은 더 이상 필요가 있나요? 이, 뭐가 있지? 아, 황금 열쇠 세모이 갖고 올걸. 아깝다. 아, 망치 여기서도 필요 있었지? 샷건. 네, 차라리 이쪽으로 올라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하나하나 단서가 풀리기 시작했어요.
파란 키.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세모이를 어디다 놨었죠? 처음에 세모이가, 아, 저기 자동차. 여기가 저기, 아, 깜짝아, 깜짝아. 아, 이거였군. 오늘 자동차 엔딩을 볼 건 아니지만 그냥 한번 열어보고 싶었어요. 여기 아까 세모이가 있었죠. 이제 파란 키는 더 이상 쓸 데가 없기 때문에 새 모이나 주러 갑시다. 새 대가리 새끼. 도대체 이 미친 할머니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도대체 새한테 앞에 열쇠를 줬을까? 아, 열쇠를 놨을까? 진짜 미친 할머니다 진짜. 아니 애완동물 두 마리나 키워. 거미를 키우지 않냐. 이거 처먹고 싶어? 줄게. 대신 나한테 내기를 하자. 내가 이걸 주는 대신 넌 나한테 이걸 줘야 돼. 아, 이거 이게 장난치지 않겠습니다. 바로 앞에 놨는데도 못 처먹어요. 이 병신 새끼가. 어. 황금, 아, 황금 열쇠 저기 밑에서 그냥 바로 내려갔어도 되는데. 여기에는, 어, 여기에는 자동차 범퍼가 들어. 오, 맞아. 뭐야, 그럼 나 이거 괜히 찾은 거네? 그 다음에 제가 아까 하나 더 못, 못 푼 게 어디 있죠? 망치. 제가 망치 저기 삼 층에서 뭐였죠? 망치를 거기다 써줘야 돼요. 거기 설마 리모컨이 있나? 찍는 거예요. 찍는 거예요. 확신이 아닙니다. 아, 거기 새대가리 쪽으로 또 가야 되네.
이래서 한 번 집은 망치는 버리면 안 돼요. 근데 하나하나가 단서가 풀리기 시작했어요. 배터리가 없네요. 어? 잠깐만. 이제 마스터키 쓰고 나가면 되는 거. 아, 잠깐만. 여기 설마 리모컨. 아니, 아니, 아니. 이게 아니야. 난 나무 판자에 먹고 싶은 게 아니라. 사각키가 여기 있네. 깜짝아. 오, 깜짝아. 아. 잠깐만요. 됐습니다. 아, 석궁이 여기도 필요가 있지? 아, 봐봐요. 이렇게 자기 멋대로 생각하면 안 돼요. 항상 내 말이 옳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 어? 아, 니퍼, 어, 니퍼 바로 앞에 있는데 왜 안 썼냐? 하고 그냥 바로 마스터키 쓰고 바로 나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하고 있었지? 저기 안에는 무조건, 거미 있는 데는 무조건 스파크 플러그 들어있을 것 같거든요? 이미 끝이 났는데 저는 지금 무슨 짓거리를 하고. 알비엑스는 곧 돌아올게. 돌아오기 전에 먼저 가보지. 그래니 첫 탈출. 깜짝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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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테디베어가 왜 있어요? 와, 이게 엔딩이 업데이트하면서 이게 바뀌네요.
아, 예. 그래도 깨서 기분 좋습니다. 일단 그러면 저는 네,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좀 눌러주세요.